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돈보다 더 큰 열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 누군가는 포기하지 않을까? 그 누군가는 또 방황하지 않을까? 쓸데없는 걱정을 하지 않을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천오백 구간에서 삼천백삼십삼 원 구간까지 요게 결국 패닉 구간이에요. 이게 그냥 다른 걸 볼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아침에도 그런 이야기 했죠. 이 실선이 하나 그어질 거다 라고 표현했죠. 아침에는 두꺼운 캔들이었지만, 이렇게 두꺼운 캔들이었지만 실선이 하나 그어질 거다. 근데 이 실선이 결국 뭐냐? 어, 암호화폐를 잘 모르는 사람들의 패닉 구간이란 말이에요. 패닉 구간. 막 던졌다는 거죠, 한마디로. 예, 던졌다는 거예요. 저의 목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백만장자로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그리고 저는 그 목표를 꼭 이룰 겁니다. 어떤 이유로든 어떤 형태로든 저를 믿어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 돈 벌러 오셨잖아요. 일 차적 목표는 돈 벌러 오셨죠. 그러니까 돈 버세요. 일단은 돈을 버세요. 부자가 되세요. 그거 외에는 딴 걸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그럴 거예요. 내가 잘 돼야 돼, 일단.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형제끼리도 친구들끼리도. 오늘 왜 나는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에 비트티비라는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나? 거기에 대한 목적의식을 정확히 느끼세요. 하루에도 십만 개가 넘는 이 암호화폐 뉴스 속에 쏟아지는 데이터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팔 년 동안 트레이드를 했고 팔 년 동안 암호화폐 기사를 갖고 온 사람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할 때 그 수많은 호재거리가 떴는데 엑스알피 가격 오르는가요? 의미 없다니까요. 근데 그들이 뿌려내는 데이터를 믿지 마세요. 아직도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글들을 다 믿으세요, 여러분들은? 일단 그거부터 제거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은 이미 벌어지고 있잖아요. 이거를 누가 인정을 하겠어요? 이게 인정이 되세요? 여러분들 눈에는? 불과 두 달 전만 해도 이 차트가 없었다고요. 보이세요? 없었어요. 근데 생겼잖아요. 그냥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중소기업이 신약을 개발하는 거하고는 게임 자체가 틀리다고요. 판때기가 틀리단 말이에요. 판때기가. 돈이 노는 판때기가. 조만장자의 탄생에 대해서 여러 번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조만장자의 탄생. 토마스 프레이, 구글 선정 최고의 미래경제학자. 비트코인과 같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에서 출현하게 될 것이다. 세계성, 급속한 확장성, 광범위한 수요. 이 세 가지 조건을 가져갈 수 있는 산업군은 결국 거래의 도구가 된단 말이에요. 거래의 도구가. 우리가 풀어내야 될 숙제는 이 거래의 도구가 어떤 건가를 알아차리면 돼요. 저는 뭐 오 년 전부터 예측은 했었고 삼 년 전부터 유튜브 방송을 했지만 제가 단 한 번이라도 도망간 적이 있었습니까? 가격이 모질이가 찐따가 되더라도 저 방송했어요. 심지어 어땠습니까? 욕 쓰라 그랬어요. 욕. 욕을 쓰세요. 욕을 쓰고 마음이 풀린다면 던지지 마세요. 내가 거기서 욕 얻어먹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욕 쓰라 그랬어요. 댓글에 화가 풀리면. 그리고 던지지 말라고. 동참하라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이 아니기 때문에 인제 탄력 받았는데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되게 여러분들은 암호화폐에서 성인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들 진짜 코린이들이에요. 코린이들. 쉽게 말해서 오늘 일을 하다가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집에 들어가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백 번도 넘게 들 거예요. 제 말이 틀렸어요? 갑자기 돈이 필요해. 아이가 아파. 그러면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겠어요, 여러분들은. 일이 안 돼. 아, 그럼 일단 요거라도 팔까? 이 생각 한다니까요. 없을 땐 몰랐는데 줬다 뺏는 것들은 진짜 아깝다는 생각을 해요, 사람들은. 미국 전략 자산이 안 돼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그래도 가요. 그래도 간다고. 자꾸 제가 그런 말 하잖아요. 이 길의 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뭐 만 달러든 천 달러든 이런 일들이 십 년 뒤에 이루어질지 오 년 뒤에 이루어질지 아니면 다음 달에 이루어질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떤 시대에 살고 있냐? 종이 달러에서 디지털 달러로 바뀌는 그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미국은 종이 달러로 헤쳐먹고 이제 다시 디지털 달러를 통해서 돈을 헤쳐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음, 늘 그래왔으니까. 그래야만 하니까. 이게 금융의 프로토콜의 가장 간단한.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군지 아침에 제가 이야기 드렸죠. 어떤 일이 일어나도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음, 일단은 가져가세요. 예. 내 아이가 커서 뭐가 될지를 안다면 그 아이에게 어떤 트레이닝을 시킬까요? 제가 말하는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저는 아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제가 생각하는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서 롱충이들 한번 털어먹었어. 그리고 여기 오십 일 전에서 지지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롱을 때렸는데 또 털어먹었어. 자, 그리고 여기 매물대에서 또 한번 여기서 털린 애들이 한 번 더 롱을 때렸을 거예요. 근데 이걸로 털어먹었어. 그래서 한 번 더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숏을 때렸는데 끌어올려 버렸어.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이 어떤 이 공사의 근원은 뭐냐? 결국 제가 그런 말 했죠. 달러의 흡수라니까요. 달러 흡수. 미국이 뿌려댄 돈을 흡수시키는 공간. 이 얼마나 태초부터 잘못된 통화 정책인가를 봐보세요. 돈이란 게 얼마나 거지 같은 순환을 하고 있는지. 전 세계에 뿌려진 모든 돈의 시초는 미 연준이에요. 달러를 찍어. 그리고 이들은 이자놀이를 해요. 근데 이 돈을 갚아야 되는 돈마저 미 연준에서 찍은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정상적인 사이클이라고 생각하세요? 미 연준이 돈을 푸는데, 이자를 받고 돈을 푸는데 그 이자를 갚아야 될 돈마저 미 연준에서 찍어야 그 돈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 사이클에서 미국이란 나라가 이 절대 반지를 포기하겠습니까? 음, 그럴 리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빚이 없어 라고 해도 빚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 호주머니 속에 만 원이 있다면 분명히 만 원과 플러스 엠 프로의 이자가 붙어있는 돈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돈은 빚이다. 빚은 이자다. 그들이 항상 하려고 했던 노력은 경제를 좋지 않게 한다. 빚지게 한다. 그 후에 노예로 만든다. 언제부터 우리가 집에 들어가기 삼십 분 전에 보일러 틀었냐고요. 이 사물 인터넷으로 만들어진 디지털 시대에 왜 이런 것들을 만들까요? 왜 자꾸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빚지게 하죠? 뭐 얼마나 편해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과학 발전은 그래서 성장시키는 것보다 중지하는 게 더 힘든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 시스템에서 뭐하고 결부가 돼? 씨비디씨를 통해서 뭘 하려고 해요? 인간 통제를 하는 거예요. 인간 통제. 이게 궁극적으로 그들이 노리는 것들이에요. 아마 갈수록 갈수록 경제는 나빠질 거예요. 그렇게 만들 거예요. 어디서? 미국에서. 미국 어, 삼 대 frontman, 삼 대 바지 사장을 제가 선별을 했어요. 이 여기서 말하는 삼 대 바지 사장은 첫 번째 조건이 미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을 떠안아서 민간 기업이 발전을 시키는 그런 일. 왠지 민간 기업에서 하고 있는 일인데 그 근본은 미 정부가 시행하는 프로젝트를 하는 일. 자, 첫 번째. 첫 번째 바지 사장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자, 두 번째 일론 머스크, 뉴럴링크, 스페이스엑스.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빵형. 제가 이 빵형 보고 맞잖아요? 작년 여름에. 그리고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라이브에서. 뭐라고 했냐. 전혀 기술적 냄새는 없다. 그리고 신동엽 같다는 표현을 했죠. 신동엽 같다. 제가 그래서 보고 싶었던 거예요, 쟤를. 신동엽의 탈을 쓰고 엑스알피에 대한 모든 리딩을 했다면, 했다면 아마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천재 그 이상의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 왜, 왜 리플 씨이오 어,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두고 리플의 president라는 직함을 만들었는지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모니카 롱, 마크 저커버그, 일론 머스크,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의 삼 대 frontman이다. 바지 사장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